선생님들께서 PPT로 수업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PPT를 이용해서 수업을 하는 방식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PPT로 놀랍게도 이렇게 녹화 기능이 있답니다. 선생님들이 수업하고자 하는 PPT를 열면 파일, 홈, 삽입, 디자인 이런 탭이 있잖아요. 이 중에 세 번째 삽입 탭에 한번 가보시면 삽입 탭 중에서 맨 오른쪽으로 가면 미디어 탭이 있어요. 이 중에 화면 녹화라는 탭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화면 녹화 탭은 여기 써 있잖아요. 슬라이드에 기록을 삽입하기 전에 컴퓨터 화면 및 관련 오디오를 기록합니다 라고 써 있잖아요. 이걸 그대로 한번 클릭해 볼게요. 클릭하면 이 위에 기록, 중지, 영역 선택, 오디오, 레코드 포인터 이렇게 5가지 탭이 있어요. 여러분들 선생님들 보시면 오디오 탭이 이렇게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. 선생님들 말씀이 녹음이 되니까 이걸 꼭 잊지 말고 해주시고요. 영역 선택을 클릭을 먼저 하면 내가 보여주고 싶은 이 영역만 이제 아이들이 볼 수 있는 거예요. 뭐 작게 해도 되고요. 계속 이거 영역 선택을 클릭하면 내가 이걸 바꿀 수가 있어요. 이제 적당히 이제 이 정도가 파워포인트가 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영역을 선택하고 이렇게 띄운 다음에 또 틀렸어요. 저도 얘를 다시 맞추면 돼요. 이렇게 내가 보여주고 싶은 부분을 영역을 선택을 하면 이제 기록할 수 있게 얘가 활성화가 돼요. 그때부터 이제 기록을 하는 거예요. 눌러서 오늘 배울 이제 3, 2, 1 하고 이제 오늘 배울 부분은 재미가 톡톡톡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뭐 느낌을 살려 삶을 표현하기를 배워보겠습니다. 뭐 이렇게 교과서를 보세요. 하고 이제 선생님들이 마치고 싶으면 이렇게 중지를 누르면 놀랍게도 이게 동영상이 만들어졌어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아이들이 선생님이 수업하는 것을 PPT로 제 얼굴은 안 나오지만 볼 수 있는 거죠. 그럼 얘를 어떻게 저장을 하냐? 이 사진 위에, 이 동영상 위에 마우스 포인트를 놓고 오른쪽을 클릭을 하면, 잘못 나왔네요. 오른쪽을 클릭을 하면 다른 이름으로 미디어 저장이라는 게 있어요. 이걸 클릭을 하잖아요. 그러면 선생님들이 선택하고 싶은데 이렇게 선택을 해서 국어 학습 해서 바탕화면에 하겠다 해서 국어 학습을 이렇게 저장을 하면 여기 국어 학습이 저장이 돼요. 그래서 선생님들이 뭐 이 학습터나 올리고 싶은 곳에 올릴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.